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남해해성고등학교 진학지도부장 하상훈입니다. 네, 큰일 났습니다. 제가 슬라이드가 많은데 부장님이 앞에서 갑자기 시간 내에 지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앞에 두 분께서 시간을 좀 넉넉하게 쓰시길래 저도 넉넉하게 써야지 했는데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안내해드릴 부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아마 유인물에는 오타가 하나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 중3들은 대학 갈 때는 2026학년도에 대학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대입 전형에 대한 상황과 그리고 우리 학교 작년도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아까 앞에 보셨던 그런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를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입 전형에 대한 기본 사항입니다. 자, 대학 입학 전형 4년 예고제라고 해서 미리 우리 아이가 어떻게 대학 갈 때쯤에 어떻게 되는지를 미리 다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미 중학교 2학년 2월 말, 그러니까 3학년 되기 전에 기본적인 방안이 가이드라인이 말씀드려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혹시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학교에 인연돼서 오셔도 물론 좋지만 혹시나 우리 학교에 오지 않더라도 이 내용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나중에 자녀의 대학 입학에 중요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학년 말이 되면은 대입전에 대한 기본 사항이 대교에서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학년 4월 달에는 시행계획, 여기에서 대부분의 내용들이 발표가 됩니다. 이 안에서 시행계획에서 우리 아이가 갈 뭐 종합 전형, 어떤 전형에 대한 특징들이 나오게 되고, 거기서 약간 일부 변해서 혹시 갑자기 뭐 새로 인원 조정이 되거나 했을 경우에는 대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에 이제 대학 입시를 앞두고 5월 말과 8월 말에 정시와 수시, 수시 정시가 각각 요강이 발표되게 됩니다. 자, 대입 전형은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여기에 물론 여기 이제 실기 실적 전형도 있지만 뭐 일반 학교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실기 실적이 크게 관심이 없을 거라고 보고 주요 지원할 수 있는 대학 전형들만 봤을 때는 이렇게 학생부 교과 전형, 종합 전형, 논술 전형, 그리고 정시 위주 전형이 있습니다. 각 전형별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A라는 학교와 B라는 학교의 학생들을 각 학교의 내신 성적만 가지고 단순히 비교하는 겁니다. A 학교에서 1등급 받은 학생과 B 학교에서 1.5등급 받은 학생을 비교했을 때 당연히 높은 등급 1등급을 받은 학생을 선발을 하는 게 교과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우리 학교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전형이라서 우리 학교에서는 교과 전형 일부 몇 개 대학들, 상위권의 몇 개 대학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학교의 주 타겟 전략이 바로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자, 학생부 종합 전형은 보시다시피 교과만을 보는 게 아닙니다. 아까 앞에 보셨던 교육과정 설명할 때 나왔던 여러 가지 그런 성적들을 단순하게 등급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등을 고려해서 어느 학생이 더 우수한가, 아까 얘기했던 A라는 학교의 1등급짜리와 B라는 학교의 1.5등급짜리가 단순히 1.5가 더 낮다고 해서 우수하지 않다라고 평가할 수 없다는 부분을 정성적으로 여기 보시다시피 다단계에 의해서, 그리고 학생부의 여러 가지 학생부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뭐 세특이라든지 기타 내용들, 비교과 영역들을 평가해서 단순하게 점수화하는 게 아니라 이 학생들의 잠재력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이러한 평가 요소에 맞춰서 학생들을 평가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학교의 주 타겟 전략으로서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이러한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이 잘 드러나도록 학생부의 세부특기, 비교과 영역 등을 기재를 통해서 성적은 단순하게 내신 성적만 보면은 옆에 학교, 인근 학교에 비해서는 성적은 좀 더 낮게 보일 수는 있지만 역량이 충분히 뛰어나기 때문에 3등급 학생들도 서울대, 4, 5등급, 4, 5, 거의 중반까지도 우리 학교의 중간 이상 되는 학생들도 중앙대, 경희대도 충분히 합격하는 게 바로 이러한 요소들이 잘 드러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전형은 논술 전형인데요. 논술 전형의 경우에는 대학별로 논술이 진행되는 경우에 그 대학별 논술 유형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고, 꾸준한 준비와 함께 대학에 맞춰놓은 준비, 그리고 사교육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논술 전형은 쉽게 접근하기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마지막 정시 수능 전형인데요. 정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알다시피 말 그대로 수능으로 가는 겁니다. 수능으로 가는데 모집 군별로 가, 나, 다 군별로 1회씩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시는 총 6회가 지원이 가능하고요. 정시는 3번이 지원이 가능한데 가, 나, 다의 대학들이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보통 원하는, 선호하는 대학들은 주로 가군과 나군에 많이 배치돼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가나에서 하나씩을 고를 경우에 예를 들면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이 두 개의 대학이 같은 군이면 같은 가군에 위치할 경우에는 한 군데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거의 실질적으로는 두 군데밖에 쓸 수 없다고 봐야 되는데요. 가나군에서만 거의 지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수능이라는 한 번의 시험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에 따라 실제 지원도 이렇게 마음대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수능도 당연히 사교육의 도움을 받거나 하는 좀 다른 방법들이 필요해서 우리 학교에서는 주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릴 거는 아까 앞에서도 언급했었던 정시 확대 비율에 관한 내용인데요. 지금 보고 있는 11개 대학에서의 올해에서의 모집 인원 비율을 비교해 봤습니다. 올해 이제 40%를 맞췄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대학들이 여기 40% 선을 쭉 맞춰서 대부분의 대학들이 40% 이상의 정시 비율, 밑에 있는 파란색이 바로 정시 모집입니다. 네, 이화여대는 여기 정시 확대에 포함된 대학이 아니라서 40%를 맞추지 않았고요. 나머지 대학들은 40% 정도를 맞추고 있는데 이미 이전에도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40%까지는 아니지만 40%에 가깝게 근접하게 맞추기는 했었습니다. 하지만 대학들은 이런 대학들은 정시로 뽑기를 선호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정시로 대학 학생들을 뽑았을 경우에 그거는 공부만 잘하는, 시험만 잘 치는 학생인 거지 대학에서 요구하는 자기들이 뽑고자 하는 뭐 인성이나 잠재력을 가진 친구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대학에서는 그래서 오히려 수시가 늘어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정부에서 제재를 건게 된 건데, 그러면 이러한 60% 정도의 수시 모집에서는 지금 보다시피 학생부 종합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밑에 있는 진한 색깔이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서울대는 전부 다 종합으로만, 수시를 다 종합으로만 뽑고 있고요. 나머지 대학들도 50% 이상, 절반 이상의 비율을 종합으로 뽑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하위권의 대학들, 지방대학으로 가면 갈수록 교과 전형을 좀 더 많이 뽑고 있고, 우리가 주로 가고 싶어하는, 우리가 지원하는 대학들은 학생부 종합이 여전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 눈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짧은 시간이라서 제가 충분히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까 앞에 보셨던 우리 학교의 이런 교육과정의 내용, 그리고 내신 성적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받기 어려움이 있지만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선생님과 학생과 학부모들이 같이 노력을 해서 이뤄낸 결과가 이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고민을 하고 있거나 할 경우에 저희가 보여드린 이러한 자료들이나 내용들이 우리 학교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진학부장 하상훈이었습니다.